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은요, 관리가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창녕군 네, 고암면에 있는 어, 한옥집 소개할까 합니다. 어, 들어오시는 진입로 보고 계시고요. 삼 미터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어, 그리 멀지 않는 곳에 있고 어, 주변 환경은요 굉장히 청정한 지역이고 바로 앞에 어, 펼쳐진 자연 경관입니다. 막힘이 전혀 없고요. 네, 우리 집은 어, 대지 면적 삼백이십삼 평이고요. 어, 이렇게 멋스러운 넓은 대문 안으로 들어서면 어, 바로 이렇게 주차장이 나옵니다. 주차는 어, 여러 대를 할 수 있을 만큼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어, 대문 바로 옆에 어, 작은 어, 미니 정원이 있습니다. 어, 관리는 크게 되어 있지 않고 네, 유실수 쉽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집은요, 어, 주택이 두 채 있고요. 그리고 창고가 있고 또 야외 유리 온실이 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어, 놀이기구들이 우리 마당에 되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어, 정사각형의 반듯한 대지에 어, 전체 올 대지이고요. 건평은 어, 본채와 별채로 해서 스물일곱 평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집은요, 본채와 별채가 이렇게 마주보고 있습니다. 어, 마주보고 있고 그 사이에 이렇게 앞마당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 한옥의 전면의 모습이고요. 어, 처마가 길게 이렇게 나와 있고 대들보 석가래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요, 어, 창녕 아이씨에서는 이곳까지 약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는 위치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곳에 와서 느낀 점은요, 대지가 굉장히 넓고 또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도 네, 상주하셔도 되고 또 때로는 어, 세컨하우스 가능하고요. 이곳에 민박하셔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곳에 민박 오셔서 이렇게 편히 쉬었다 가면 더없이 좋은 공간일 듯 하고요. 네, 아주 곳곳에 아이들이 놀 수 있는 여러 가지의 놀이기구들이 또 어, 뒷마당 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뒷마당에 텃밭을 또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어, 뒤쪽에는 이렇게 폐쇄석, 어, 자갈이 이렇게 마당에 깔려져 있습니다. 때로는 아니면 이곳에 예쁜 네, 잔디를 심으셔도 집이 훨씬 더 예쁘겠습니다.
네, 이곳은요, 대구와 창원에서 오시면 약 사오십 분 정도 소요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부산에서 오시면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될 거라고 보고, 어, 그러나 앞으로는요, 울산에서 함양까지 어, 고속도로 개통이 되면 어, 부산에서 오셔도 약 한 시간 남짓으로 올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 어, 뒷마당 마-, 어, 한쪽에 이렇게, 어, 따뜻한, 어, 유리 온실이 되어 있습니다. 어, 크기도 꽤 넉넉하고요. 어, 이곳에서 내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좋은 분과 함께 좋은 시간 나누기에 너무나 좋은 공간일 듯 합니다. 어, 추운 날, 비 오는 날 다 사용 가능한 곳이고, 또 앞쪽에는 네, 폴딩 도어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네, 여름에는 이거 다 열고 사용하시면 일 년 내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어, 아주 유-, 어, 유용하게 사용할 듯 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유리 온실 앞에 또 이렇게 이런 공간이 있어서 앞쪽에도 네, 나무 데크 놓으시고 또, 어, 차 한잔 하셔도 좋은 공간일 듯 하고, 네, 어, 뒤쪽에 있는 모습이고요. 우리 집은, 어, 경계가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우리 본채 바로 뒤쪽에 준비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어, 뒤쪽에도 창고로 사용을 하셔도 될 듯하고, 어, 수납 공간, 어, 부족하시면 이곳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별채에 있는, 어, 창고 먼저 보겠습니다. 별채 우측에 있는 네, 창고입니다. 네, 시골에 꼭 필요한 창고의 모습입니다.
네, 우리 별채 모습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별채는 어, 굉장히 어, 방이 어, 널찍하고요. 어, 그리고 천정에 또 이렇게 서까래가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어서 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아마 방은 이렇게 옛날 두 칸을 하나로 만든 흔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넓고 네, 환기와 채광에 신경 써서 창이 여러 군데 나여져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본채도 한번 보겠습니다. 본채에 들어서면 어, 아주 굉장히 어, 윤이 나는 어, 서까래와 네, 대들보 어, 정말 보존이 잘 되어 있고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서면 이렇게 넓은 대청마루가 있습니다. 층고가 높은 네, 천정이고요. 네, 구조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대청마루가 있고 그리고 깨끗하게 되어 있는 주방이 있고요. 화장실 어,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네, 첫 번째 방에 보시면 어, 방 크기 넉넉하고 큰 창이 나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 네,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옛날 그대로의 네, 벽장입니다. 저 뒤쪽에는 벽장이 그대로 살려져 있고, 네, 최대한 옛날 모습을 그대로 살려둔 모습입니다. 뭐 서까래와 대들보 이 집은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바로 들어오셔서 네, 손볼 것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네, 그리고 네, 앞에 있는 창 어, 단열 때문에 이렇게 어, 새로 이렇게 또 단열이 잘 되는 어, 거실 창이 있고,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어, 크기는 보통 크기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네, 주방입니다. 주방에도 이렇게 굉장히 큰 창이 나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환하고 네, 환기에 어, 신경을 많이 쓰신 듯 합니다. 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네, 주방은 네, 네, 꽤 큰 편입니다. 대형 냉장고 네, 넣으셔도 충분하겠습니다. 그 뒤쪽에 깨끗한 우리 욕실입니다. 그리고 네, 욕실에서 바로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별도의 또 문이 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화장실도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어, 네, 이렇게 관리도 잘 되어 있고요. 어, 이렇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우리 옛날 한옥 네, 집입니다. 네, 그리고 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부족한 설명 네, 친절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요 아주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억 삼천에 나와 있는 오늘 매물입니다.